항상 실전은 이론과 다르다니까. 계속 직진만 하면 되는 걸로 네이버에서 검색했는데 막상 그렇게 갔더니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막상 그렇게 했더니 엉뚱한 곳으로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지금 내비게이션을 켰는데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더라고. 아, 일단 도로를 기준으로 가기 때문에 그냥 내가 여기 위치를 알면은 최단 거리로 갈 텐데 뭔가 지금 계속해서 돌아 돌아가는 것 같아. 아무래도 한 시간이 넘게 걸리겠는데 뭐 어차피 어차피 산행을 해도 네 시간 다섯 시간은 걸으니까. 이게 지난주에 운동을 안 했더니 아주 몸이 말이 아니야. 아, 산행을, 아, 산행이 아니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라도 걸어야지. 여기서 직진이지. 신호가 들어왔네. 달려야 되나? 아,
좌우를 살핀 후 건너가십시오.
아,
좌우를 살핀 후 건너가십시오. 좌우를 살핀 후 건너가십시오.
일 킬로미터 앞 신풍주공 사거리에서 주공 이 삼 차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 이어서, 어, 이어서. 일단은 직진을 해야겠지. 신호가 없나 보네. 습지로 가는 날에. 아이고, 아이고. 지금, 어떻게. 어렸을 때도 학교까지 한 시간 이상 걸어 다니긴 했었는데, 그때도 이렇게 장갑을 끼면 손이 시려웠었나. 바이크를 타면서 바람을 가르는 것도 아닌데 손이 시렵네. 장갑을 꼈는데. 시골은 시골이네.
며칠 전에 결혼식 며칠 전에.
그리고 이렇게 걸으면 항상 느끼는 거지만 여기는 좀 그래도 그나마 주택가가 있어서 괜찮은데 걷는 사람을 위해서 도로가 만들어져 있지 않아, 전혀. 하긴 요즘 걷는 사람은 없으니까. 예전에 한번 그런 일이 있었는데, 스무 살 시절 때인데, 뭐 거리상으로는 한, 한 얼마나 됐으려나. 아무튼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이제 나는 목적지를 향해서 걷고 있는데, 중간쯤에 어떤 한 젊은 청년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가야 하는데 차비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차비 좀 달라는 거야. 그래서 어디까지 가냐고 했더니 뭐 나보다 아주 짧은 거리를 가야 한다고 하더라고. 속으로 살짝 어이가 없었지. 두 다리 멀쩡하고 팔팔한데 그냥 걸어가면 되지.
오백 미터 앞 신풍주공 사거리에서 주공 이 삼 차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에서 좌회전.
오백 미터에서 좌회전 이후 우회전. 송창식 콘서트를 한다네. 이천삼십삼 년도에도 송창식스를 볼 수 있을까 모르겠네. 여기서 좌회전이라고 하잖아요. 여기서 좌회전해야 되는 거 아니? 오백 미터인데 직진해야 되나?
삼백 미터 앞 신풍주공 사거리에서 주공 이 삼 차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얘도 뭐야. 일단 보니까 김제역 방향으로 가야 되는구나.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불법 계엄, 내란 음모, 윤석열 구속하라! 내란 속에 윤석열을 탄핵하라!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윤호영 의성군님께 감사한 말씀 드리고요. 자, 추천 계속되고 있으니까요. 탄핵이 답이다. 한번 같이 한번 또 추- 살짝 추우니까요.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탄핵이 답이다. 하겠습니다.